반갑습니다. 호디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천년혈전의 적 퀸시와 퀸시의 왕 유하바, 그리고 천년혈전이 일어나게 된 이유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은 바로 천년혈전 총정리를 준비했습니다. 천년혈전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시작부터 끝까지 찬찬히 알아가 보도록 할 텐데요. 천년혈전 자체가 워낙 분량이 길고 시점이 뒤바뀌는 경우가 많아서 영상을 여러 편에 걸쳐 올리려 합니다. 자, 그럼 천년혈전 총정리 1편 시작하겠습니다. 카라쿠라 마을에 새로 파견된 사신인 류노스케와 시노는 호로의 습격을 받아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이치고 일행의 도움으로 구사일생하게 되고 이치고 집에서 회복을 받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집 안까지 쳐들어온 아랑칼 이반이 이치고에게 싸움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랑칼임이 분명한 이반이 퀸시들의 아이템인 퀸시 크로스를 사용하고 이치고에게 만해를 쓰라며 도발하는데요. 도발에 응수한 이치고는 만해를 켜게 되고 그 모습을 본 이반의 얼굴에 웃음이 생기다 얼마 안가 왜 안 되냐는 소리와 함께 절망합니다. 결국 이치고에게 처참히 패배한 뒤 아랑칼 전용의 이동 방식인 가르간타가 아닌 처음 보는 방식으로 사라지는 이반. 이치고는 의문만 남긴 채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치고가 집에 돌아오자마자 류노스케의 통신기로 쇼지로가 사망했으니 긴급 귀환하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사신들이 소울소사이어티로 돌아가고 이반에 대한 생각에 빠지게 된 이치고에게 네르와 패쉬가 찾아와 웨코문도가 이상한 집단에게 점령당하고 친구인 돈도차카까지 잡아갔다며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이치고와 친구들은 돈도차카를 구하러 웨코문도로 향합니다. 퀸시인 이시다 우류는 호로와 아랑칼의 섬멸이 목적이기에 돈도차카를 구하러 갈 명분이 없어 현세에 남게 되고요. 한편 같은 시각 호정 13대 1번대에 정체 모른 흰 제복을 입은 무리가 찾아오게 됩니다. 정령정을 둘러싸고 있는 차원막을 어떻게 뚫고 왔는지 의문을 품을 새도 없이 흰 제복의 무리는 1번대 부대장인 초지로를 빈사 상태로 데려와 총대장에게 소울소사이어티는 5일 뒤 반덴라이히에게 섬멸당할 것이라며 선전포고를 하고 떠나게 됩니다. 초지로는 총대장에게 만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숨을 거두게 되죠. 그렇게 각자의 목적을 마친 후 웨코문도에 지어진 성에 돌아온 흰 제복의 무리와 이반. 흰 제복 속의 사내는 이반과 마찬가지로 아랑칼인 류다스였습니다. 그리고 둘은 유하바에게 서로 있었던 일을 보고하는데요. 보고를 다 들은 유하바하는 두 아랑칼을 죽여버리고는 아랑칼 따위는 어디서든 주워오면 된다며 아랑칼 수렵부대 아크드아르메를 출동시킵니다.
유하바하의 명령으로 출동한 아크드아르메의 수장인 키르게 오피는 잡아온 아랑칼들을 창으로 찔러 죽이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할리벨의 프라시온들이 키르게 오피에게 반응해보지만 처참히 발리고 때마침 웨코문도에 도착한 이치고 일행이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키르게 오피가 이미 자신이 누군지 알고 있는 점에 대해 의아하게 생각하지만 키르게 오피와의 싸움을 시작하는 이치고. 하지만 이치고가 키르게 오피와 싸우는 모습은 웨코문도에서 실시간 송출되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본 유하바하는 때가 되었다며 곧바로 소울소사이어티를 침공합니다. 소울소사이어티는 선전포고를 받은 후 부랴부랴 전쟁 준비를 시작했지만 채 준비를 마치기도 전에 반덴라이히가 소울소사이어티를 침공하였고 사신들은 학살당하는데요. 결국 수많은 대원과 석관이 기하급수적인 속도로 사망, 심지어 부대장인 키르까지 사망하게 되고 대장급 사신들이 전선에 투입합니다. 초지로가 죽기 전 전했던 이야기는 바로 퀸시들이 만해를 봉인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총대장은 이 소식을 대장들에게 전했지만 퀸시들의 압도적인 전력차에 뱌쿠야 등 4명의 대장들은 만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초지로가 미처 알지 못한 사실이 있었는데 퀸시들의 능력은 만해를 봉인하는 것이 아니라 강탈하는 것이었고 4명의 대장은 자신의 만해를 빼앗기게 되죠. 그나마 토시로의 발빠른 대처로 모든 대장들에게 이 사실이 알려져 더 이상의 만해 강탈은 없었습니다만 대장급이 나선다면 전세가 바뀔 거라는 생각과는 달리 사망자 수는 더욱 늘어만 갔고 결국 기술개발국의 아코는 우라하라에게 연락해 이치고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키르게 오피를 상대로 승리한 이치고는 우라하라의 연락을 받고 곧바로 우라하라가 열어둔 천개문을 통해 소울소사이어티로 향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쓰러졌던 키르게 오피는 난장천괴를 사용해 이치고에게 화살을 하나 발사하게 되고 슈테른 리터인 키르게의 능력이 발동해 이치고를 감옥에 가두는데 성공합니다. 감옥에 갇힌 이치고는 감옥을 부수기 위해 계속해서 감옥을 공격하지만 씨알도 먹히지 않고 소울소사이어티의 통신에서 들려오는 사신들의 비명에 절망하게 되죠. 그렇게 이치고가 갇혀있는 동안 부대장급인 렌지, 루키아에 이어 대장급인 뱌쿠야, 심지어 자라키 켄파치마저 패배하게 되자 총대장이 직접 퀸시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아끼던 부하인 초지로의 만해를 강탈한 드리스콜 베르치를 칼질 한 방에 삭제시키고 유하바하를 호위하던 슈테른리터 3명을 한 번에 몰살, 드디어 유하바하와 조우하는 야마모토 겐류사이. 유하바하에 대한 분노를 드러내며 만해인 잔화의 태도를 해방시킵니다. 칼에 닿는 모든 것을 증발시키는 우기린, 1500만 도의 열기를 내뿜으며 몸을 두르고 있는 화염인 잔이로의, 죽은 적들의 재를 부활시켜 공격하는 화화신만 억사대장진에 이어 북천지회진까지 사용한 야마모토는 유하바하를 처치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죽어가는 유하바하는 명령을 달성하지 못했다며 유하바하에게 죄송하다는 알 수 없는 말을 하게 되고 야마모토가 이상함을 느낀 순간 1번대 막사에서 폭발이 일어나며 야마모토의 앞에 진짜 유하바하가 등장하게 됩니다. 사실 진짜 유하바하는 1번대 막사 및 진앙 지하 대감옥에 수감된 아이젠을 만나고 온 것이고 야마모토가 싸웠던 유하바하는 상대방의 외형과 기억을 복사하는 능력인 슈테른리터 Y 로이드 로이드였던 것. 결국 야마모토는 진짜 유하바하에게 만해를 강탈당하고 자신의 만해에 최후를 맞게 됩니다. 총대장을 죽인 유하바하는 통로를 열어 졸다트까지 소울소사이어티에 진군시키고 호정 13대를 본격적으로 섬멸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때 이치고가 키르게 오피의 감옥을 부순 뒤 소울소사이어티에 도착하는데 성공하고 죽어가는 뱌쿠야의 부탁을 들은 뒤 비장한 각오로 유하바하를 만나게 됩니다. 허나 자신만만하게 유하바하의 앞에 섰던 것과는 달리 이치고는 유하바하의 적수가 되지 못했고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죠. 그때 이치고의 몸에서 블루트 베네가 발동돼 이치고를 살리게 됩니다. 키르게 오피의 감옥을 어떻게 풀고 나온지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유하바하는 이치고의 블루트 베네를 보고 그 해답을 찾게 되는데요. 키르게의 감옥을 부수기 위해 이치고는 영합을 극한으로 발산했는데 그 영합들이 감옥에 튕겨져 다시 이치고의 몸으로 들어가며 키르게의 영합을 함께 끌어들였고 함께 끌려간 퀸시의 영합이 이치고의 근원을 깨웠다라는 것. 그리고 적을 가두기 위해 만들어진 키르게의 감옥은 같은 퀸시인 이치고를 가둘 수 없었을 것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설명을 들은 이치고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반론하지만 자신의 어미에 대한 것조차 모르는 이치고에게 할 얘기는 없다며 이치고를 힘으로 굴복시켜 반덴라이히로 끌고 돌아가려는 유하바하. 하지만 그때 그림자 영역 밖에서의 활동 시간이 끝나게 되고 아이젠이 자신의 시간 감각을 뒤틀어 놓았다는 것을 알게 된 유하바하는 이치고를 포기하곤 반덴라이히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려는 유하바하를 보곤 이치고가 달려들었지만 슈테른리터 B 하슈발트에 의해 천쇄 참호만 깨지게 되고 퀸시의 1차 침공이 끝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천년혈전 퀸시 1차 침공의 이야기입니다. 퀸시 1차 침공이 천년혈전의 도입부 파트이기 때문에 퀸시 개개인의 능력과 전투보다는 퀸시들의 강력함, 사신들의 무기력함이 더 중점적으로 다뤄집니다. 또한 천년간 총대장을 역임한 최강의 사신 야마모토의 죽음이 담겨있기도 한 파트입니다. 다음에 이어질 영상인 퀸시 2차 침공에서는 슈테른리터와 사신들의 싸움, 슈테른리터의 능력과 그에 맞서기 위해 단련한 사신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제 기준으로는 이 부분이 천년혈전에서 가장 재밌고 흥미진진한 부분이라 얼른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